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나한테 앞으로 어떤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지 리딩을 해봤어요. 들으시다가 이런 이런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리딩을 하면 기분은 좋은데, 만약에 제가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 그게 너무 신경 쓰이고 그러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리딩을 그냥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시고요. 듣다가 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하시면 다른 번호도 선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번 분들 여기 악마 카드도 눈에 띄고요. 여우 카드도 있고요. 그리고 5개 펜타클이 역으로 나왔어요. 지금 펜타클들이 여기 5개 펜타클이 역으로 나왔고, 그리고 펜타클 왕, 펜타클 기사, 여기 악마긴 하지만 중간에 이렇게 펜타클처럼 좀 보이는 게 있어요. 여기도 펜타클이 마술사에 있기 때문에 이번 분들은 좀 경제적으로 바뀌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직장을 좀 못 구하고 있다, 아니면 좀 금전적으로 힘들다 하시면 그게 변화되는 거, 사람마다 좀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급여를 직장을 얻어서 월급을 타게 되는 거 이러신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펜타클 기사인데 지금 펜타클 왕이잖아요. 좀 한 단계 이렇게 jump up 하듯이, 그리고 악마 카드도 있어서 돈을 좀 많이 벌게 된 거나 금전이 들어오는 거. 근데 이게 펜타클 기사, 펜타클 왕이잖아요. 마술사도 있어서 내가 노력한 만큼 돈이 들어오는 그런 의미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뭐 갑자기 횡재수처럼 돈이 생겨서라기보다는, 그리고 여기 악마 카드 이거는 나무를 든 소년도 있어서 나한테 좋은 기회가 오는 거. 어떻게 보면 큰 기회일 수 있거든요. 특히 금전하고 관련한 어떤 큰 기회가 온다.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번 분들이 내가 앞으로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뭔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시는 분도 있어요. 주변에서 그거 관련해서 나한테 정보라던가 뭐 같이 해보자 이런 제안, 요구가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6개 완두도 있잖아요. 5개 펜타클도 역으로 나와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경제적인 부분이 바뀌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내가 안정을 얻게 되고, 그리고 여기 여우 카드도 있어서 내가 좀 일 처리를 잘한다거나 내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때 대화 기술이 좋아져서 내가 더 많은, 예를 들면 협상을 하는 자리에서 내가 대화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나한테 유리하게 협상을 끌어간다거나 그러면 나한테 많은 기회들이 올 수도 있고요. 특히 그게 금전하고 관련된 거다 한다면 나한테 더 큰 이익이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우 카드가 좋은 의미도 있고 나쁜 의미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의미로 좀 쓰이게 된 것 같아요. 좀 2번 분들이 내가 영리하게 똑똑하게 결정한다. 내가 영리하고 똑똑하게 무언가를 처리하고 처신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죽음 카드가 있잖아요. 죽음 카드가 있는데, 그리고 여기 칼을 든 기사도 있어요. 만약에 이번 분들이 그동안 고민해 왔던 거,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좀 해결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해결이 내가 어떤 생각이 바뀌어서 마음이 바뀌어서 해결될 수 있다. 이것도 해당하지만 이 칼을 든 기사, 여기 보면 하이 오너도 있고 여기 성숙한 남자, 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주변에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것 같아요. 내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누군가가 나타나서 내 문제가 해결되거나 내 상황이 좋아지거나 내 상황이 바뀌거나 이런 것도 해당하거든요. 특히 하이 오너기 때문에 뭔가 법적인 문제, 여기 마술사도 있잖아요. 마술사는 변호사 이런 의미도 있어서 법적인 문제가 좀 있었다 한다면 나한테 좀 법적으로 유리하게 흘러가는 거, 꼭 법적인 문제가 아니더라도 이 마술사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거 말을 좀 잘하게 되는 거 이런 것도 좀 있기 때문에 이번 분들이 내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서 내가 문제를 해결한다. 이것도 해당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나서 내 문제가 해결된다. 이렇게도 해당해요. 전반적으로 이번 분들은 금전적으로도 좋아지는데 금전적으로 좋아지는 건 내 힘으로 내가 직장을 얻으려고 많이 노력했거나 좀 돈을 많이 벌려고 많이 노력했거나 이건 내 힘으로 되는 건데 이거 외에 내가 고민하는 거 아니면 어떤 상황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이 나타나서 도와줌으로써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소식 관련해서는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내가 기다리던 소식이라기보다는 좋은 정보, 좋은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듣게 되는 거. 그래서 내가 자극받아서 아, 그럼 나도 이거 해봐야지, 저거 해봐야지, 내가 한번 이것도 도전해봐야지, 이런 직업, 이런 일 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좀 갖게 하는 그런 종류의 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백카드도 있어서 이거는 좀 내가 멀리 간다. 특히 일하고 관련해서 멀리 간다고 해서 뭐 예를 들어 내가 서울에 산다 한다면 좀 서울하고 더 동떨어진 지방으로 간다거나 이거는 이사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사람이 좀 먼 곳에서 나를 찾아와서 도와주거나 먼 곳에 있다가 만나게 돼서 내가 어떤 조언을 듣게 되거나 이런 의미도 해당해요.
그리고 여우하고 배가 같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내가 뭔가 해결해야 할 문제 아니면 상황, 인간관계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여우처럼 좀 똑똑하게 잘 조절해가면서 잘 조정을 해가면서 내가 헤쳐나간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여기 6개 완드도 있어서 하이 오너도 있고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한테 유리하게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번 분들은 좀 금전적인 면이 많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문제 해결은 어떤 상황적인 꼭 상황만이 아니라 관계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가 도와줘서 아니면 조언을 해줘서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번 분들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앞으로 나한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어떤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만약에 안 좋은 일이다, 안 좋은 리딩처럼 들린다 해도 그냥 조언으로만 삼으시고 가볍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들으시다가 아, 나랑 좀 리딩이 안 맞는 것 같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눈에 띄는 게 여기 부자 남자 옆에 이렇게 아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관을 나타내는 카드도 있거든요. 보면 7개 완드도 위에 있는데 이거는 정말 실제로 내가 조금 몸이 아프다 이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바로 옆에 태양이 있기 때문에 회복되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7개 완드도 있어서 내가 꼭 육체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뭐 마음이 좀 힘들었다던가 뭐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어떤 것을 찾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직장이나 직업이 될 수도 있고요. 정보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 그것을 찾지 못하고 있다 하시면, 그리고 여기 나무로 든 기사도 있어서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아직도 뭔가를 찾지 못하고 있다 하시면 찾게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칼을 든 여왕이 있고 여기 0번 풀카드, 이건 새롭게 시작하는 의미인데 관 카드 옆에 여기 태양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몰랐던 것을 알게 되는 거, 어떤 사람에 대한 것 수도 있고요. 어떤 정보나 사실일 수도 있어요. 내가 몰랐던 것을 이렇게 햇빛이 비추면서 알게 되면서 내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거, 이러신 분들도 있거든요. 여기 보면 9개 펜타클 옆에 컵을 든 왕이 나왔어요. 아마 1번 분들은 앞으로 좀 더 독립적으로 주체적으로 일을 하실 것 같아요. 내가 직장을 구한다, 회사를 찾는다 해도 뭔가 나 혼자서 팀으로 여러 사람이 이렇게 일하는 것보다는 나 혼자서 일을 하고 아니면은 연구하는 일, 약간 책을 보고 있기 때문에 도서관 사서 같은 그런 알바, 그런 일을 하게 되시거나 알바를 한다고 해도 여러 사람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뭔가 나 혼자서 일을 하는 그런 직업 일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컵을 든 왕이 있잖아요. 밑에 칼을 든 여왕도 있어서 1번 분들이 그동안 내가 좀 누군가한테 많은 동정심을 느꼈거나 누군가한테 좀 끌려다녔거나 내가 조금 마음 정리를 못하고 있다, 생각 정리를 못하고 있었다 한다면 카르드 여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여기 펜타클 소년도 있어서 만약에 내가 어떤 기회를 기다리고 있다, 직장을 기다리고 있다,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 하시면 오는 것 같아요. 0번 뿔카드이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약간은 Seven of Wand이기 때문에 내가 시작하는 일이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그런 일이라기보다는 좀 새로운 일일 수도 있어요. 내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그런 기회, 일을 하게 되거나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사람, 내가 알던 사람, 익숙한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새로운 사람이라고 해도 아, 이런 사람은 조금 대하기 내가 어렵다라고 느끼는 그런 사람을 좀 만나게는 되지만 내가 그 사람을 통해서 좀 기회도 얻게 되고요. 정보도 얻게 되고 소식도 듣게 되는, 나한테 좀 좋은 일이 생기는 그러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여기 웰스맨이잖아요. 아마 꼭 돈이 많다라고만 보지 마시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지식이 많다거나 경험이 풍부하다거나 뭐 이 사람이 약간은 높은 자리에 있다거나 이런 것도 의미해요. 힘이 있다거나 이런 것도 의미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 여기 태양이 비치면서 나를 도와주는 거, 내가 이렇게 네 개의 칼 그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 만나서 기회를 얻어서 무언가를 하게 되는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약간은 이거는 조언도 해당해요. 뭔가 나한테 조언을 주는 사람, 나한테 용기를 주는 사람, 나를 좀 지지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 만나서 내가 용기 내서 무언가를 하게 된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1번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펜타클 소년이 있는데 아까 제가 기회라고 어떤 소식, 정보라고 말씀드렸는데 대체적으로는 뭔가 일하고 관련한, 돈하고 관련한 어떤 소식이나 기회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보라고 한다면 여기 이렇게 누워있잖아요. 아파서. 내가 겪고 있는 어떤 문제, 뭐 육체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거하고 관련해서 어떤 희소식, 좋은 소식, 뭐 치료제가 발견됐다 이런 소리를 듣게 되거나 내가 몸이 좀 좋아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거나, 예를 들면요. 그래서 1번 분들은 좀 그동안 내가 뭔가 안 좋았다. 몸이든 아니면 내 상황이든 어떤 게 좀 뭔가 안 좋았다 하시면 그거하고 관련해서 내가 좀 좋은 소식, 더 문제가 해결된다거나 나아졌다거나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 같아요. Seven of Sword랑 여기 이게 심판 카드거든요. 약간은 여기 관인데 태양도 있어서 이게 꼭 내가 몰랐던 거, 몰랐던 어떤 거, 누군가에 대해서 내가 알게 된다. 이것만이 아니라 나의 어떤 거, 나의 어떤 것이 좀 드러난다. 다른 사람이 알게 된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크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그냥 앞으로 나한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리딩을 해봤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